동생이 그걸 딱 물건을 받자마자 근데 이거 색깔이 이게 아닌데 이러는 거예요. 원래 동생이 쓰던 향수는 투명한 소주 색깔이거든요. 근데 그 사람이 갖고 나온 거는 약간 우리 애기 오줌 <laughs> 비비보비 오줌 색깔인 거야. 죄송한데 이거 이 제품 맞아요? 이랬더니 맞아요 이러는데 그거 알지? 상대방이 눈빛이 흔들리더라고. 막 흔들리면서 맞아요 막 이러더라고. 이게 그 버전이 좀 다른 거예요. 되게 막 발끈하니까 어머 이게 설마 향수를 장난질을 했겠나 싶어가지고 동생한테 그 냄새 한번 맡아봐라 이랬더니 냄새 딱 맡았는데 내가 쓰는 게 맞대. 나도 딱 이렇게 맡아봤거든. 그랬더니 냄새 맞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결제를 하고 내려오는데 뭔가 병이 묘하게 다른 거예요. 한국말도 안 써있고 조말론이었거든. 근데